저기요. 제가 먼저거든요. 좀 꺼져주실래요?
네? 아, 그랬군요. 죄송합니다.
어이없네 정말. 최근 기대하지 않았던 한국의 모습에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시아 국가들이 많이 성장하고 시민의식이 성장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유럽 국가들보다 더 낮은 시민의식, 더 낮은 공공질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프랑스에 살면서 수많은 아시아 사람들을 봐왔어요. 물론 대부분 중국인들이었고 그들은 공중도덕, 질서의식은 없는 편이었죠. 게다가 어린아이들은 길에서 대변을 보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으며 심지어 이십 대 젊은 중국인들도 심심치 않게 대로변에서 변을 보는 경우를 목격한 적이 있어요. 제가 아시아 사람들에 대한 편견을 갖기에 충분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사억 인구를 가진 대국이라는 이유로 프랑스를 포함한 많은 유럽 국가들에서는 중국어 배우기가 열풍이 불어닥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십여 년 전만 해도 중국어는 꼭 배워야 할 가치 있는 언어로 급부상했거든요. 중국이 실제로 이천팔 년 올림픽을 계기로 성장의 가속도를 붙였고 당시 대학생이던 저에게 중국어를 배워야 할 이유는 너무나 명확하고 충분했습니다. 중국이 이천이십 년에는 미국을 따라잡을 것이라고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것은 기정사실화되어 있었으니까요. 실제로 프랑스도 중국과의 무역 규모도 상당히 커지고 있었고 중국에서 저는 미래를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중국어를 배우기 위해 중국에도 다녀왔어요. 실제로 중국에 삼 년간 살면서 많은 것들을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보다 중국에서 충격을 덜 받았던 것 같아요. 그나마 제가 문화 충격을 덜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에 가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인도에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인도에 삼 주 여행을 하고 중국으로 들어가는 일정을 잡았죠. 인도에서의 경험은 정말 끔찍했습니다. 정말 지저분하고 나쁜 곳이고 치안도 정말 좋지 않죠. 그런 곳에서 삼 주의 경험은 제가 중국 생활을 쉽게 생각하고 어렵지 않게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시아 국가 수준에서 이 정도면 이해가 가능하다는 생각을 들게 만들었으니까요. 중국은 인도와 비교해서 많은 것들이 깔끔하고 상식이 통하는 국가인 것은 사실이니까요. 중국에 거주하면서 제가 겪었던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테지만 축제 때마다 명절 때마다 터지는 폭죽 때문에 잠을 잘 수 없다는 사실이 고통스러웠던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온 동네 모든 사람들이 각자 수백 개의 폭죽을 터뜨려요. 그것도 밤새 말이죠. 그리고 중국의 공안들도 그런 것을 제지하지 않고 오히려 시민들과 함께 같이 그런 축제를 즐깁니다. 민족의 고유 문화이고 그들의 오래된 문화인 것을 백 번 이해하더라도 정도가 조금 심했죠. 아프리카나 아시아 오지 국가들 중에 어디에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면 사람을 때려도 무죄라던데 그런 것과 다를 게 없다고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역시나 공중도덕 없고 시민의식이 부족한 곳입니다. 그게 아시아죠. 하지만 그것도 괜찮았습니다. 아시아라는 대륙이니 유럽과는 문화가 많이 다르겠죠. 인도와 중국을 경험하며 아시아 국가에 대한 저희 신뢰와 믿음은 사실상 바닥인 상태였습니다.
결국에 저는 중국어를 배워서 중국과 관련된, 넓게는 아시아와 관련된 분야에서 제 커리어를 쌓을 생각이었지만 그런 계획도 포기해버렸습니다. 지금은 프랑스에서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와 완전히 관련 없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더는 아시아 사람들을 상대하지 않아도 되어서 너무나 만족스러운 상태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한국을 가보게 되었는데요. 사실 한국에 가게 된 것도 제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친구가 한국 남자랑 눈이 맞아서 결혼한다고 했고, 저는 아시아 사람들에 대한 잘못된 편견으로 가득 찬 사람이기 때문에 친구를 말려야 하는 입장이었어요. 남의 사랑에 참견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아시아 사람과 연애는 몰라도 결혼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한국에 집을 얻어서 살림을 차려버렸다는 친구는 한국의 작은 도시에 자리를 잡아버린 상태였습니다. 프랑스니까 가능한 한 달짜리 휴가를 내고 한국에 갔습니다. 친구가 초대하기도 했고 집이 넓어서 방 하나를 내어줄 수도 있다고 했으니까요. 이미 저질러버린 일, 친구한테 가서 결혼은 다시 생각해보라는 말을 하지는 않더라도 아시아 거주 삼 년 경험이 있는 제가 선배의 입장으로서 최소한 친구에게 조언이라도 해줄 생각이었습니다. 프랑스 항공사를 이용할 생각이었지만 티켓값이 저렴한 한국의 아시아나 항공 비행기편이 눈에 보였습니다. 솔직히 고민이 좀 되었거든요. 중국 항공사에서 최악의 경험을 했던 저는 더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한국항공사를 탑승하는 것을 망설였습니다. 정말 싫었지만 눈 딱 감고 열네 시간만 있으면 백오십 유로를 아낄 수 있으니까 그냥 이번 한 번만 더 참기로 했습니다. 삼 년간 참았는데 열네 시간은 뭐 대수겠느냐 생각했던 것이죠. 그때 아시아나를 선택하지 말아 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했고 탑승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공항 내 전광판에 한국으로 가는 아시아나 편명 옆에 탑승이라고 떴고 저는 중국에서 봤던 것과 같이 혼잡한 게이트의 모습을 생각했습니다. 서로들 먼저 가려고 아주 난리치는 그런 모습들 말이죠. 중국에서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었고 한번 최악의 경험을 한 뒤로는 그들과의 몸싸움을 피하고 싶었기 때문에 줄을 서지 않고 주변에서 기다렸다가 가장 마지막에 탑승하고는 했습니다. 이번에도 같은 생각으로 가장 마지막에 비행기에 탑승할 생각이었습니다. 탑승 게이트 주변에 앉아 있는데 저는 놀랄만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수많은 한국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장면이요. 제가 중국에 다녀온 뒤 몇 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그동안 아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공중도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되었다고? 놀랄만한 일이죠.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세상이 변하는 속도는 정말 빠르구나. 그럼 이번에는 기내 매너에 대해서 조금 더 지켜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화장실을 가려고 줄을 서지 않고 급하다고 먼저 들어가려는 중국 아줌마 때문에 바지에 지릴 뻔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항상 급하지 않아도 먼저 화장실 앞에 가서 서 있어야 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고 벨트를 착용하라는 안내등이 꺼지고 사람들이 일어서서 화장실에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먼저 화장실에 가기로 마음먹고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가서 줄을 서기 위해 급하게 나갔어요.
다른 사람들을 헤집으며 제끼고 가는 행동을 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게 당연히 허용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만 손해보는 구조였거든요. 하지만 저는 곧 민망하게 됩니다. 제가 사람들을 헤집으면서 앞으로 가려고 하자 한국 사람들은 놀라며 자리를 양보해 주었습니다. 중국에서는 헤집으려고 다른 사람을 건드리면 바로 몸으로 막기 위해 몸싸움이 시작되거든요. 너무나 수월하게 앞으로 나갔고 그걸 본 어떤 한국 사람은 일 등으로 화장실 앞에 서 있었는데 제가 정말 급해 보였는지 자기 줄을 양보해 주었습니다. 얼떨결에 양보를 받아서 바로 다음 순서로 화장실에 들어가긴 했는데 뭔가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내가 왠지 경우 없는 사람처럼 보였던 것 같았죠. 더 정확히는 중국 사람처럼 보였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용변을 보고 화장실을 나가야 하는데 너무 창피해서 문을 바로 못 열겠더군요. 중국에서는 뒷사람이 줄을 서 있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어디 한번 고생 좀 해보라는 심정으로 용변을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지 않고 시간을 끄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저도 당한 적이 있었죠. 바로 문을 못 열고 망설이는 제 행동이 마치 그런 사람이 되어 있는 것 같았죠. 결국 문을 열고 나갔고 저는 줄 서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똑바로 못 쳐다보겠더라고요. 정말 경우 없는 프랑스 여자로 낙인 찍혀 있었겠죠. 그리고 저는 한 가지 더 실수를 해버리고 맙니다. 기내식 서비스가 시작되고 승무원이 먼저 제 옆 사람에게 어떤 식사를 할 건지 선택권을 주었는데 저는 끼어들어서 비빔밥을 달라고 말했습니다. 순서를 어기고 끼어들어서 제가 먼저 받아야겠다는 심리죠. 제가 프랑스에서 생활할 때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지만 왠지 모르게 아시아 사람들 틈에 섞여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중국에서 했던 행동이 습관처럼 나와버렸습니다. 제 옆자리 승객과 승무원은 당황한 듯 보였고 옆자리 승객은 승무원을 보고 저 사람한테 먼저 준비해줘도 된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군요. 중국이었으면 먼저 선수를 쳐버린 사람이 승자이고 옆에서 선수를 뺏긴 사람은 그냥 분한 표정을 짓는 게 당연하거든요. 이 비행기에서 또라이는 바로 나였습니다. 저는 이미 주변 사람들에게 요주의 인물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고 비행기에서 내릴 때까지 제 행동이 너무나 부끄러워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니, 아시아가 발전한 건지 한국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하고 분위기가 왜 다른 건지 혼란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중국이나 한국이나 붙어있는 나라인데 다를 리 없는데 뭐가 문제지? 라는 의문만 들 뿐이었습니다. 한국 공항에 도착했고 사람들은 비행기 문이 열리기 전부터 줄을 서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눈치를 보다가 적당히 줄을 설 생각이었지만 뒤에 앉아있던 한국 사람과 눈이 마주쳤고 그 한국인은 겁먹은 듯한 느낌으로 저보고 먼저 나가라며 손짓해 주었습니다. 굴욕적이었습니다. 제 주변의 모든 한국인들은 저를 보고 완전히 이상한 사람이니까 더러우니까 피해야 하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몰상식하고 무식한 여자가 되어 있었어요.
아니, 왜 중국하고 다른 거냐고요. 그 의문만 들 뿐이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고 같은 비행기를 탔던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걸어서 입국 심사대로 갔습니다. 미친 듯이 빨리 걷는 저를 보면서 수많은 한국 사람들은 한 번 더 저를 이상한 여자로 생각했을 수도 있겠네요. 저를 마중 나와 있던 친구와 만났고 제가 겪은 일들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중국에서는 무조건 내가 먼저고 새치기를 해야 하고 남들과 몸싸움을 해야 하는데 왜 여기는 안 그러는 거냐며 말이죠. 친구는 한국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을 싫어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아냐며 운을 띄우더군요. 이기적이고 배려는 없고 공중도덕이 없어서야. 한국하고 완전히 다른 문화와 다른 생각, 다른 공공질서를 가졌어. 저는 한국이나 중국이나 붙어있는 나라인데 그게 다를 수 있냐며 되물었고, 친구는 이탈리아의 예를 들며 이탈리아 북부 사람과 남부 사람들의 생각 차이, 시민의식 차이가 나는 것처럼 똑같다며 말해주었죠. 최소한 한국에서는 프랑스에서 했던 에티켓을 그대로 지키면 손해볼 일이 없다며 말이죠. 저는 친구에게 중국에 가본 적도 없으면서 어떻게 확신하냐고 물었고, 친구는 저에게 우리 둘 다 이탈리아에 가본 적도 없지만 방금 말했던 내용을 상식적으로 알고 있지 않냐며 굳이 가보지 않아도 될 곳에 가봐야 알게 되는 것은 아니지 않냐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저와 같은 비행기에 탔던 한국인들이 나오기 전에 빨리 자리를 뜨자고 했고 서둘러서 차에 탔습니다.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제가 남들을 불쾌하게 했던 행동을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나름대로 억울합니다. 중국에서 삼 년을 살았어요. 외적으로 보면 비슷한 아시아 사람들 틈에 섞여 있으니 그 습관이 나왔던 거예요. 원래 이런 사람은 아닙니다. 제 주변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아시아를 하나의 문화권으로 생각해서 다 똑같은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놀랐던 사실 중 하나는 대만 사람들과 중국 사람들은 같은 언어를 사용하지만 그 사람들마저도 공중도덕의식, 시민의식이 아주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곳 아시아에 오니 느낄 수 있었어요. 반면에 아시아에서는 유럽 사람들이라고 하면 예의 있고 에티켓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알잖아요. 나라마다 다 다르고 아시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완벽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요. 저는 한국에 오기만 했을 뿐인데 일단 문화 충격을 한번 받았고요. 한국에 한 달간 체류하면서 느낀 점이 참 많습니다. 계속 한국과 관련된 글을 작성할 생각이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